전파빵입니다. 오늘은 그로토피아를 할 건데요.
이거 박스 열어야 돼.
잠만요.
계란 거기 있어.
아, 저 렉 먹나봐요.
이 박스 열어.
저 지금 제 컴퓨터하고 휴대폰을 하는데 뭐 하네. 잠만요.
이게 옷인가?
이렇게 하고요. 이제 캘 일만 남았어. 이제 캐겠습니다. 아, 제가 모아서 월드락 살 거예요. 그게 제 소원이에요. 아, 렉 걸렸다. 오, 됐다.
여기가 네 옷이 없는데.
난 꼭 2000월드를 살 거 맞대야.
아, 여기 뱅 뜯었다. 여기 없다.
한 지금 반 정도 아니,
딴 데 놔놨는데?
만약에 1000을 사면 거의 반이고, 2000을 한다면 아직 한참 멀었고요.
이거 입어야 돼.
야, 아씨, 짜증난다.
왜? 응? 뭔 일 있어?
아, 나 이모티콘 받고 싶은데.
안 됐어? 안 됐어?
너무 까다로워서.
까다로워? 없애버려 그냥.
엄마 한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아! 지금 절반밖에 못 했는데, 아니, 절반은 아직 안 됐나? 절반 됐네. 아마도. 아! 지금 렉 걸려서 쟤 못 올라가요.
아! 이게 뭔데 6시야? 뭔지 모르겠지만 난 재미없어. 자, 이제
아, 니 시끄러워! 피아노 소리 미쳤나?
컴퓨터로 일단 이거 다 수집하고요. 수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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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집 중, 모집 중. 아, 벌써 쳤네. 전래 이거 날개, 컴퓨터로는 그 날개였거든요. 근데 어떤 사람이 교환해가지고 이거 제트팩
제발 왜 이렇게 빠르냐?
그거 뭐더라? 그거 맞다. 그 로켓가 그 점프력이 조금 높아지는 거. 나 바보 아니거든? 아, 바보 좋은 거구나. 바다의 보물. 난 천재야. 천하의 재수없는 놈. 근데 이 버섯 어디다 사용할까? 아, 망했다. 내 거야! 아, 오. 여기만 들어가면 왠지 그렇다. 아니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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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아, 졸려. 어, 내 골반. 불쌍해 보이지 않냐?
누구 너?
아, 아니! 괜찮아. 몽키, 몽키. 좀 수정을 해야 할 듯.
이거 수정하려면 문도 많이 필요할 텐데. 내가 여기까지 왔나.
너 밥 먹고 왔냐, 은혜야?
응?
밥 먹고 왔어?
아니, 이거 와서 먹은 건데?
어. 치킨?
응.
이렇게 척척 맞춰?
혼잣말 하는 거야?
왜? 니한테 말 거는 거야. 관심 가지고.
뭔 이상한 소리야. 아! 심었다. 죄송해요. 제가 계속 아까부터 컴퓨터를.
아니야, 이불 이따 이거 정리되고 그대로 펼치면 돼. 반 접은 거 피면 그대로 깔아서 정 펴주면 돼.
아! 망할.
1일 맛있게 먹어. 너 체해 근데.
여기 뭐야? 아.
어?
여기에 그거 구멍이 해내겠다. 갈 수 있게. 일단은 먼저 이렇게 하나고 해야겠다. 얘 누나 엄청 맛있게 먹는다. 돼지처럼. 렉 때문에 여기 그냥 바로 가네. 예. 아, 또 렉. 호잇, 호잇, 호잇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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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하. 오, 오, 음, 뭐지? 내가 나.
예, 왜 건다. 4개. 진 4칸, 아, 5칸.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딱. 아하하하하하. 잠깐만 올라가야 하는데. 아, 알렉!
너무 쉬워.
싫다면 어쩔 것이요.
뒤진다.
3칸, 5방울. 3개에서 끝나짐. 아, 알렉! 뭐 대신 설치해둘 거 없나?
야, 소스 없냐?
할 수 없군.
은혜야? 어?
좀 거지처럼 짝재기로.
소스? 엄마! 떡볶이.
그거
이거 치킨 소스 없어?
없겠지.
치킨 소스.
어, 소스가 먹다 남은 거야.
일단 동굴로 가자.
안 먹었어.
여기 통로로 해야지. 그러면 되겠다. 딱 돼. 그리고 여기, 여기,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쫙 하면 된다.
몇 시였냐, 너? 은혜야. 내 싫어. 계속 이러고 있었니, 집에서? 미친 듯이?
알렉!
다이어트. 뭐라고?
발론도 미친 듯이 됐어. 엄청 미쳤어.
에라이.
아, 됐다.
이거 목 아니냐? 아니, 아니네. 목은 내가 다 먹었어.
먹은 싹쓸이 했어. 예린이 앉아, 얼른. 빨리 채.
아, 편지 좀 하겠어.
어?
알렉! 됐다. 죄송해요. 지금 렉이 걸려서. 흙은 웬만하면 내가 다 팠나? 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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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. 맞다! 씨앗을 뿌리면 되는데. 오잇, 오잇, 오잇. 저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안 나와요.
와, 진짜 렉. 그래서 영상 마칠게요.